안녕하세요, PS입니다. 오늘은 14.17 패치 주목해봐야 할 build 전략들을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사일러스의 근황을 짚어보도록 하죠. 사일러스는 이번 패치 nerf를 받았지만 지표가 여전히 건재합니다. mid 사일러스는 특히 pick률 11.5%, 승률 52.1%를 기록하며 OP급 성능을 보이고 있죠. 이게 재미있는 게요, 그래프를 보시면 nerf 패치 이후 nerf 먹었으니까 하며 pick률이 뚝 떨어졌었거든요. 근데 이게 지표를 보니까 전혀 mid 사일러스가 떡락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pick률이 다시 오르는 게 아니라 ban률이 꾸준히 오르기 시작합니다. 승률은 계속해서 고점을 갱신하고 있죠. 이에 mid 사일 템트리를 한번 점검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원래 국룰 템트리는 리치베인 기반의 사일러스였죠. 그런데 최근 MZ한 템트리가 사일러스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14.15 패치의 우주의 추진력과 벨트는 모두 buff를 받았죠. 두 아이템을 동시에 올리면 체력 200 증가, 이속 증가 buff를 받게 되는 셈인데요. 사일러스는 1코어 벨트, 2코어 우추를 고려할 수 있는 champ입니다. 근접 AP 딜러에게 체력을 확보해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추가 이동기를 통해 스킬 적중률을 올리기도 하고 생존력을 올리기도 하여 길게 끌리는 전투에서의 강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리치베인에 붙은 이속은 2코어, 우추로 어느 정도 커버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이러한 체력 붙은 AP템을 고려할 수 있게 된 원동력은 14.15 패치입니다. 특히 W에 붙은 AP 개수를 깎고 추가 체력 개수를 넣게 되면서 체력 붙은 AP템의 효율이 올라갔거든요. 그 이후 패치 방향도 보면 기본 체력을 더 늘려준다든지 W 스킬의 AP 개수를 깎는다든지 벨트 우추 쪽과 어울리는 패치들이 많았습니다. 2코어 완성 시점의 지표를 봐도 준수한 성능을 보이고 있으며 조냐를 올리는 타이밍이 빠른 경우도 자주 잡힐 정도로 사일러스의 안정성 관련하여 고민하는 경우가 많은데, 결국 기존 리치베인 그불 템트리에 비해선 데미지 고점이 낮겠지만 안정성 측면에서는 훨씬 뛰어난 build이고, 그래서 솔랭에서 어느 정도 먹히고 있는 게 아닌가 보고 있습니다. 이게 일반적인 솔랭에서는 일단 잘 안 죽는 게 큰 메리트거든요. 파워 그래프를 비교해봐도 중반 구간 좀 더 파워가 잘 나오는 것으로 보이니 테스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mid 사일러스보다도 정글 사일러스 템트리 중 흥미로운 점이 있어 오늘 조명하게 되었는데요. 월식 정글 사일러스를 뜯어보겠습니다. 최근 사일 패치들을 보면서 정글 사일러스는 못쓰겠다 평가를 내린 적이 있었는데, 사일 자체의 value가 높다 보니 솔랭에서 정글로까지 써보려는 노력이 계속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항상 걸림돌은 초반 jungling 안정성, jungling 속도죠. 이를 월식으로 커버해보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단 passive를 보시면 AD 계수가 꽤 높게 잡혀 있습니다. 이 때문에 월식 tech를 타게 될 경우 일반적인 AP build에 비해 jungling 속도가 빠르고 월식의 shield를 통해 생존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리치베인보다 300골드 저렴하여 코어템 완성 부담감도 적은 편이죠. 2코어 완성 기준으로도 월식 벨트의 지표가 꽤 괜찮아서 하이브리드로 갔다고 해서 중반 value가 확 꺾이지는 않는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월식 이후에는 원래 올리던 대로 AP템을 올리는데, 앞에서 설명드린 맥락대로 일반적으로는 벨트를 2코어로 올린 뒤 조냐나 우추 같은 아이템을 3코어로 고려해볼 수 있겠습니다. 정글 사일러스를 써야 하나? 라는 질문에는 확실하게 답변 드릴 수 없지만 정글 사일러스 pick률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긴 하거든요. 이러한 아이템 연구 흐름을 알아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일러스 정글을 살펴본 김에 특이 정글 하나 더 짚어보죠. 제드 정글입니다. 인식에 비해 생각보다 괜찮은 지표를 보이고 있는 제드인데요. 현재 픽률 0.9%, 승률 49.2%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미드에서 제드가 픽률 9.3%, 승률 49.3%를 기록할 정도로 무난한 성능을 기록하고 있고 웬만하면 미드로 제드를 쓰시길 추천드리지만 그래도 제드를 사랑하시는 분들은 정글로라도 쓰고 싶어 하실 것 같거든요. 아이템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선택은 앞에서도 이야기가 나왔던 월식 1코어입니다. 공격력, 스킬 가속을 제공하는데 쉴드도 제공을 하여 제드와 참 잘 맞는 아이템이거든요. 그런데 제드 입장에선 사실 길게 싸우면서 쉴드를 활용하는 그림보다 순간적인 nuking 데미지로 상대방을 죽이는 게 좀 더 중요합니다. 앞에서 살펴본 사일러스는 길게 끌리는 싸움에서 강점을 발휘하도록 챔프 패치가 이루어지다 보니 월식도 고려 대상이 될 수 있었는데 제드는 초반 승리 공식이 다르다는 것이죠. 그렇다 보니 물관 스탯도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메인으로 가는 1코어 후보군 월식과 쇼진은 물관 스탯이 없습니다. 그래서 2코어로 올리던 벼락폭풍검을 1코어로 당기는 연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벼락폭풍검은 슬로우를 먹일 수 있는 메커니즘이 들어있거든요. 이게 제드에겐 부족한 CC기를 나름 챙겨주는 방향인지라 초반 갱킹 성공률을 높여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월식 벼락폭풍검이 아니라 벼락 이후 월식을 올리는 것처럼 순서만 바꾸어도 스노우볼의 속도가 다르며 2코어가 나올 때쯤이면 제드도 데미지를 어느 정도 받아줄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월식의 스펙이 2코어쯤 타이밍에 맞게 도움이 된다 보고 있습니다. 해당 순서가 솔랭에서 제드 정글을 사용하기 가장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은 원딜 쪽 가장 핫한 챔피언 바루스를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마스터 이상 구간에선 픽률 21.6%를 넘길 정도로 인기 픽이 되었고 승률도 49.5%를 기록해 이대로 별다른 패치가 없다면 롤드컵에서 선호도가 굉장히 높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바루스의 아이템을 정리하기 전에 우선 바루스가 받은 최근 패치의 성격을 명확히 짚고 넘어가야 하는데요. 이게 긴 패치 내용 읽다 보면 무슨 말인지 이해가 잘 안 될 수 있거든요. 결국 14.17 패치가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를 집중적으로 봐야 하는데요. 이 스킬은 추가 공격력 개수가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Q 스킬은 총 공격력 개수를 추가 공격력 개수로 바꾸면서 최대 피해량 쪽 깡 수치들을 조정을 하였습니다. 해당 패치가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 파워 그래프를 비교해보면 일단 에메랄드 이상 구간에선 초반 단계부터 편해진 감이 있는데 이전에 바루스를 그래도 숙련도 있게 써왔던 다이아 이상 구간에서는 1, 2코어 타이밍 이후 힘이 확 붙은 게 보이실 겁니다. 즉 해당 패치로 특히나 2코어 타이밍에 힘을 더 더해줄 수 있는 빌드를 찾는 게 딱 맞아 떨어질 수 있겠다 접근이 가능한 것이죠. 이를 고려해 보았을 때 마나문해는 일단 올리는 게 편합니다. 연운을 포함시켜 스킬을 자주 돌리면서도 마나 관리가 되게끔 신경 써주는 것은 굉장히 쾌적할 뿐만 아니라 공격력을 또 꽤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이번 패치 추가 공격력 개수 쪽 수혜를 노려볼 수 있습니다. 깨알같이 스킬 가속이 붙은 것도 기분 좋죠. 그래서 지금 바루스의 경우에는 3코어 내에 마나문해는 꼭 포함을 시켜야겠다 보고 있습니다. 대신 마나문해로 최대한 뽕을 뽑으려면 연운 스택을 다 채워서 무라마나로 바꿔먹어야 하는데 일반적인 경우엔 2.5코어 타이밍 때쯤 노려볼 수 있다는 점에서 아예 순서를 3코어 마나문해로 미루고 2코어에 더 힘을 낼 수 있는 코어템으로 채우는 것이 어떠한가 접근해보게 되었는데요. 1코어로 요우무나 기회를 올린 뒤 2코어로 밤끝을 올려 안정성도 높이고 데미지 기대값도 높이는 방법이죠. 이전에 짚어드린 적이 있지만 1, 2코어 쪽 오브젝트 교전의 중요도가 더 높아지면서 바루스도 템포에 맞게 힘을 내줘야 하는데 연운 올렸으니 2코어로 마나문에 기계적으로 가기엔 좀 더 효율을 짜낼 수 없나 하는 접근입니다. 실제로 기회 1코어 이후 마나문해가 아닌 밤끝을 올렸을 때 좀 더 고점을 내주고 있고, 이후 3코어로 마나문해를 구매하여 1, 2코어 타이밍은 14.17 패치빨로 파워를 올리고 3코어 타이밍은 무라마나빨로 파워를 올려 전체적인 챔프 체급을 높이겠다라는 목적의 빌드인 것이죠. 그러한 점이 2코어 조합 데이터에서 파워 차이로 나타나고 있는 것 같고, 3코어까지의 조합을 보면 마나문해를 3코어로 올리는 경우의 지표가 크게 떨어지지 않는 것으로 보아 전략적 강점이 있겠다 판단하고 있습니다. 1코어는 사실 요우무와 기회가 취향 차이인데 그래도 poking champ로서 포지션을 잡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요우무 쪽이 좀 더 좋지 않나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공격력도 어찌되었든 더 높고요. 물론 기회 쪽 지표도 좋아서 취향껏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마나문의 서순으로 바루스의 고점을 더 갱신할 수 있을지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Bottom 라인 원딜 챔프로는 바루스가 핫했다면 비원딜 챔프로는 직스가 매우 핫합니다. 플레이오프에서는 더 핫하죠. 그래서 솔랭에서 어느새 픽률 10% 근처까지 도달한 직스인데 이번 기회에 템트리를 정리해 보려 합니다. 데미지적으로 최고점을 보겠다. 루덴, 지평선, 라바돈 테크가 가장 고점이 높습니다. 상대가 직스를 물수단이 거의 없다. 깡으로 딜딜딜 올리셔도 됩니다만 웬만하면 직스를 물수단은 상대가 마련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천사를 포함시키는 것이 일반적인 선택입니다. 대천사의 쉴드로 한 턴을 버텨주고 W로 거리를 벌려주면서 생존각을 보는 게 핵심이거든요. 직스에게 가장 중요한 아이템은 루덴입니다. 그래서 첫 귀환의 양피지를 구매하는 것을 최우선 목표로 삼으시고 플레이하시면 되겠고, 이후 2코어를 선택하는 과정에서 무난하게 대천사 완성하시고 이후 3코어를 고려해도 되는데, 앞에서 바루스 빌드를 설명드릴 때와 비슷하게 2코어로 지평선을 올려 데미지적인 고점을 아예 갱신하고 3코어 대천사를 완성하는 방법도 존재합니다. 단 이는 상대 조합을 보고 내 생존각을 잰 뒤에 빌드를 결정하는 게 맞겠습니다. 일부 선수들은 아예 대천사 테크를 안 타고 루덴 지평선에 망각의 꿀을 섞는 것을 기본 베이스로 삼는 선수들도 있을 정도로 루덴과 지평선의 가치가 직스에게 매우 높습니다. 이를 의식하고 빌드를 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지표상으로는 3코어로 리안드리와 지평선의 선택지로 보이지만 딜포10으로는 지평선이 훨씬 높기 때문에, 그리고 깨알같이 시야를 밝혀주는 것도 있어서 지평선을 완성해주는 게 좋다 보고 있습니다. 이거 내가 일단 한 턴 사는 게 정말 중요하다 라고 느껴진다면 체력 옵션이 그래도 붙어있는 리안드리를 고려할 수 있는데, 그렇다면 차라리 조냐를 3코어로 빠르게 고려하는 것도 방법이겠습니다. 대신 치감이 필요하다면 직스가 망각의 구까지 빠르게 올려주는 것도 필요한지라 돈이 빡빡할 수 있거든요. 3코어 이후 빌드는 상황에 맞게 올려주는 게 필요합니다. 한편 라바돈의 경우 올리는 과정이 매우 불편한데 반해 지평선에 비해 지표상 메리트가 크게는 없어서 후순위로 두는 게 좋겠습니다. 정리하자면 데미지적인 고점을 위해선 루덴과 지평선이 최우선이고 생존력을 위해선 대천사를 섞는 것을 고려해볼 수 있다 정도겠네요. 오늘은 14.17 패치 주목해봐야 할 빌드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